코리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팀장입니다. 5월 25일 결승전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코지 기수하고 장추열 기수가 기승정지인데 이번 주 기승정지를 유예하고 임하고 있다는 점에서 코지 기수, 장추열 기수가 기승한 마필들은 조금 더 세심히 살펴보시고요. 오늘의 현장 공략 레이스는 7경주, 9경주 2개 경주니까요. 관심 있는 회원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1200m 단거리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1경주부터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경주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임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단 준비 잘 된 세 마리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 영광의 스카이입니다. 1번 게이트 이점과 함께 뚜렷한 선행마 없는 호기 맞아 단독 선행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직전 경주 막판 덜미를 잡히긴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뚝심 보강을 잘했고 폐활량도 많이 좋아졌어요. 무엇보다 발이 빠른 마필이라 주로 특성상 1번 게이트 이점만 잘 살린다면 선행 1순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상태로 평가해 주시고요. 직전 경주 선전한 여세모라 연투의지보일 6번 두레이쇼는 직전만큼 컨디션이 좋아요. 무엇보다 탄력감이 받쳐주는 마필입니다. 마체가 조금 얇은 마필이라 체중 변화가 심할 수 있어 체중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의 내용은 채식 상태도 좋고요. 뚝심도 있고요. 탄력도 컨디션도 좋기 때문에 연투 의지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 높은 점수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6번 청년기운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직전 경주는 탄력이 많이 모자랐어요. 준비도 그렇게 썩 좋게 보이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직전보다는 몸놀림도 가볍고 발쓰임이 굉장히 빠릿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탄력감까지 붙여주는 모양새라 문세영 기수의 특급 기승수를 앞세워 최선달 6번 청년기운은 또 혈통도 좋은 마필입니다. 잠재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6번 청년기운까지 눈여겨보시기 바라며 다음 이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400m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승리 바로 우주가 계단식 성적 상승을 이뤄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입상에 대한 강한 의지와 집착을 보이고 있습니다. 출주 조력에 좀 빠른 감은 있습니다만은 빠른 출주전 속에서도 아주 건강한 마체를 과시했고 7천만 원짜리 뉴 레전드 자마답게 잠재 능력도 거기에 33조 서인성 마방의 마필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좋고요. 훈련 상태도 좋다는 점을 일단 설명드리겠고요. 7번 명파워가 출전 마필 가운데 가장 훈련 상태가 좋습니다. 부족했던 스피드를 확실히 끌어올렸고 출주 공백은 있는데 공백 기간 동안 관리를 잘했어요. 그로 인해 마체도 좀 단단해졌고요. 에너지도 비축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선에서 뚝심으로 밀어붙일 마필 7번 명파워. 요 마필은 이제 휴양 공백을 떠나서 거세 후유증을 완벽하게 털어내는 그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7번 명파워도 외선 강공승부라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복병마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 그랜드파크인데요. 1번 게이트 이점과 함께 파임기 여파를 의식해서 굉장히 하체를 강화하는 훈련을 많이 했고요. 1번 게이트예요. 거기에 말 잘 만드는 40조 송문길 마방이고 김정준 기수의 노련한 기승술이 더해질 것이기 때문에 내선 빈틈 노릴 마필 1번 그랜드파크는 충분히 막판 한 발 노려볼 가치가 있어서 삼복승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마필까지 눈여겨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며 다음 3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400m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3경주가 되겠습니다. 결정타를 보강하기 위해서 스피드 보강에 정성을 다한 5번 마이티 봄이 야무진 기수, 김태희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했고 또 훈련까지 담당했습니다. 무엇보다 순발력에서 상당히 보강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리가 1400이라 일말의 불안감은 있습니다만 한 템포 빠르게 올라온다면 뚝심으로 선두를 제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마필은 우선 경주 중심 세력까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직전 경주 엄청난 스피드로 낙승을 거둔 9번 퀀텀 K입니다. 유승환 기수가 이번 주 제도에게 발판을 다지기 위해 새벽 훈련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요. 워낙에 노련하고 경주 운영 능력이 탁월한 기수이기 때문에 특히나 9번 퀀텀 K 같은 경우는 스피드가 가속 능력이 좋기 때문에 외곽이라고 약하게 보시면 안 돼요. 충분히 가속 능력으로 선두를 제압할 수 있거든요. 이런 점을 감안해서 9번 퀀텀 K는 배당을 떠나 눈여겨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복병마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3번 오렌지 타임입니다. 요 마필은 이제 코스 이점 안고 뚝심으로 밀어붙일 태세고요. 또 이동하 기수기 때문에 강한 채찍발을 앞세워 선두권 바로 뒤를 쫓아갈 수 있는 주폭을 갖고 있고요. 무엇보다 컨디션이 올라왔어요. 말 잘 만드는 21조 문병기 마방이기 때문에 3차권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마필이라 3번 오렌지 타임의 역습 가능성, 3차 가능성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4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700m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4경주입니다. 5등급 마필이라고 하는데 뭐 거의 6등급 수준의 부진형 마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마필이 뚝심에서 앞서 있냐가 관건인데요. 그런 맥락에서 10번 누리천왕이 부담 중량은 조금 높지만 취입 탄력에서 앞서 있고 투지에서 앞서 있고 거리가 1700이라 더더욱 충분히 추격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입상 확률이 조금 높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또한 훈련 우수 마필 중에선 9번 레드 드래곤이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최근 입지가 좁아진 해리카신 기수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뭔가 어필해야 되고 뭔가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강하게 훈련하며 열심히 준비했고요. 상대적으로 부담량 2점까지 안고 있고 이 마필도 거리가 늘어 유리한 뚝심형 마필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훈련 상태까지 좋아요. 특히나 탄력과 스피드가 직전보다 조금 더 좋아졌기 때문에 외곽이라고 너무 약하게 보지 마시고 요 마필의 역습 가능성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복병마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3번 플랜 B라는 마필인데요. 워낙에 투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일말의 불안감은 있는데 이번엔 김태희 등짝이라는 거예요. 요 마필은 외곽을 타면 안 돼요. 그냥 결대로 내선 힘 안 배워 내선 추격작전으로 한 발 쓰는 작전, 그런 작전이 통할 수 있는데 그런 작전을 가장 잘 구사하는 기수가 김태희 기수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침착한 기수이기 때문에 또 힘 안 배 능한 기수라는 점을 감안할 때 3번 플랜 B는 이번에는 게이트 조건도 좋고 거리 경험도 가장 앞서 있고 등짝도 김태희 등짝이라면 충분히 역습 경쟁력이 있고 3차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3번 플랜 B의 역습 가능성을 꼭 좀 체크해 보시는 거 참고하시고요. 다음 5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300m로 펼쳐지는 일요 서울 5경주입니다. 6번 그레이스 루트가 눈에 띕니다. 6천만원짜리 고가의 마필답게 직전 경주 선전한 여세에 몰아 연투 의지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직전 경주는 파행기 여파 속에 출주 공백을 갖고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건재한 뚝심을 과시했고 늘어난 주폭을 과시했다면 이번에는 더욱더 스피드까지 늘려나왔고 정상적인 출주 간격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연투 기대치가 높다는 점을 먼저 설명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 중에선 외곽 쪽의 9번 오썸 퀸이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 역시 6번 그레이스 루트와 함께 박남성 마주님 마필입니다. 무엇보다 9번 오섬 퀸은 발군의 스피드와 스타트 능력을 갖고 있고 임다빈 기수가 외곽선에서 빠르게 선두권 공략에 나선다면 잠재력도 있고 스피드도 있기 때문에 또 걸음이 일취월장의 능력 발전 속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이 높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복병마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7번 메가스텝입니다. 마체가 좀 얇고 그러다 보니까 보폭이 좀 짧아요. 그래서 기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만은 훈련 시 걸음은 굉장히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고 만에 하나 앞선이 싸울 경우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마필이고 7번 메가스텝은 특히나 노련한 유승한 기수이기 때문에 막판 한 발 쓸 수 있는 충분한 역습 경쟁력이 있고 3차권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취입 탄력을 갖고 있거든요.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기 위해 정말로 정말로 훈련도 열심히 했으니까 7번 메가스텝의 3차 가능성, 역습 가능성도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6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200m로 펼쳐지는 일요 서울 6경주입니다. 스피드형 마필들이 대거 출전했기 때문에 단거리 1200m 난타전입니다. 빠른 페이스가 예상되고 능력 차이보다는 경주 전개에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체크하시고 최종 결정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마필은 10번 울트라삭스입니다. 외곽의 불리함은 있지만 선두권을 바짝 쫓아갈 수 있는 스피드를 갖고 있고 앞선이 싸울 경우 가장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외선 최적 전개를 펼칠 수 있어서 컨디션 회복한 10번 울트라삭스, 또 빅토아르 기수니까 성실한 말머리로 임할 수 있다는 점을 먼저 설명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9번 안양 기쁨입니다. 다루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전개도 조금 불리할 수 있고요. 그런데 예전에는 이 마필이 선행 일변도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따라가는 연습을 많이 하면서 모래 정력도 많이 길렀거든요. 노련한 문정균 기수가 서둘지 말고 선두권 뒤를 결대로 따라가다 탄력으로 한 발 쓴다면 선두를 제압할 수 있고 3착 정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복병 세력이기 때문에 훈련 시 굉장한 투지와 또 탄력을 보였다는 점에서 훈련 우수 마필 9번 안양기쁨의 이변 가능성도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경주 전개상 유리한 복병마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6번 베스트 클론입니다. 싱거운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불안감은 있습니다만 경주 전개가 좋아요. 이 마필은 주행 자세가 좋기 때문에 앞선이 싸울 경우 3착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복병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서울 6경주는 난타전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개상 유리한 6번 베스트 클론, 춥고 배고픈 7조 구자홍 마방의 마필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선임 능력만 잘 발휘된다면 3착 정도는 노려볼 수 있어 삼복승 좋아하시는 분들은 서울 6경주 혼전 경주니까요. 6번 베스트 클론의 3착 가능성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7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200m로 펼쳐지는 일요 서울 7경주는 강팀장이 준비한 현장 공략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최적 전개를 보장받은 아주 기가 막힌 물건이 하나 출전합니다. 경주 전개도 좋고요. 훈련도 잘했고요. 관리도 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번 경주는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고 언뜻 봐서는 인기 마필들이 우세한 듯 보여주지만 인기마 중에서 내용이 굉장히 굉장히 안 좋은 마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필들은 분명히 분명히 이변의 빌미를 제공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내용을 알고 접근하셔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며 서울 7경주 분명 철저히 준비된 경주니까 우리 회원들에게 멋진 내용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최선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관심 있는 회원 여러분들 강팀장과 함께 일요 서울 7경주 멋진 도전 펼쳐보시기 바라며 다음 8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600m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8경주입니다. 1등급 강자들이 대거 출전하였고 또 2등급 강자들이 점핑 출전해서 도전장을 낸 경주입니다. 거의 뭐 특별 경주급 이상의 강편성으로 평가할 수 있는데요. 일단 꾸준히 뛰어주고 있는 3번 자이언트 스텝은 선행도 되고 선두말을 바짝 쫓아갈 수 있는 선입도 되고 자세도 좋고 거기에 감량 이점까지 있기 때문에 3번 자이언트 스텝은 이번 경주 연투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을 먼저 설명드리겠고요. 8번 마이티 네오는 2등급 마필입니다. 그런데 1등급에 점핑 출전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2등급에서는 58kg를 달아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1등급에 승급할 마필이고 3세 최고의 기대주고 발이 빨라요. 1600의 문세영 기수라면 직전 대비 무려 5.5kg의 감량 이점을 최대한 이용해서 또 주로 상태가 가볍다 보니까 단독 선행을 나설 수 있는 확률이 70% 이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직전 경주보다 더욱더 체력적으로 앞서 있고 1600의 유독 강한 모습을 또 1600의 풍부한 거리경을 갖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8번 마이티 네오는 들러리 서로 점핑 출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욕심을 갖고 또 목표를 갖고 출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빠른 8번 마이티 네오는 훈련 걸음도 짱짱합니다. 스피드의 진수를 보여줄 마필이니까 눈여겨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복병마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9번 마이웨이입니다. 직전 경주 참 전개가 많이 꼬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적정 거리인 1600의 도전장을 냈고 폐활량도 좋고 스피드도 있고 뚝심도 좋아요. 출발만 순조롭다면 외선 장악을 할 수 있는 마필이라 김정균 기수의 야무진 말머리가 더해진다면 3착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라 9번 마이웨이, 이 마필의 역습 경쟁력 3착 가능성도 한 번쯤 꼭 좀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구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800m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구경주입니다. 강팀장이 준비한 일요 서울 현장 공략 레이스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메인 공략 레이스이기 때문에 서울 구경주만큼은 정말로 정말로 심혈을 기울여 준비했습니다. 우리 회원들에게 깜짝 놀랄 마필을 하나 추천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아직 현장 상태를 확인하지 못한 상황이라 너무 썰레발 떨 건 아닙니다만은 분명히 분명히 서울 구경주는 노려볼 가치가 있고 또 노려야 될 이유가 있는 경주니까 관심 있는 회원 여러분들은 강팀장과 함께 일요서울 구경주 멋진 도전 펼쳐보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다음 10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400m 일요 서울 식경주입니다. 발군의 스피드를 갖고 있는 이번 오리온 알파, 페더럴리스트 자마답게 뚝심까지 받쳐주고 있고 2번 게이트예요. 이동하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까지 더해진다면 실수만 없다면 선행 1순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거리 늘었다고 절대로 약하게 보시면 안 돼요. 이 마필은 워낙에 스피드가 좋고 지구력이 좋아서 선행 1순을 노릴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4번 디아나라는 마필입니다. 소속조 조교사인은 토니 조교사가 직접 훈련까지 담당했는데요. 뭐 조교사가 훈련했다고 무조건 좋다 이런 개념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그 훈련하는 이행 과정과 거기에 훈련하는 의욕 자체가 남달랐다는 점에 포커스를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애지중지 이것저것 돌려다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탄력을 극대화시키는 훈련을 했어요. 거기에 힘있는 빅토아로 기수가 기승했고요. 승급전이고 또 상대적으로 감량이점, 직전 대비 무려 4kg의 감량이점을 이용해서 풀어간다면 선행, 선입, 추입을 다 할 수 있는 마필 4번 디아나는 충분히 충분히 결대로만 따라간다면 충분히 입상 경쟁력이 있어 이 마필을 도전마로 평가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폭탄마 하나, 그러니까 도전마죠. 폭탄마라는 단어가 좀 그렇습니다만 아무튼 폭병마 하나 설명드리겠는데요. 바로 3번 페어 스카이즈라는 마필, 요걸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 마필은 이제 힘을 한 번에 몰아 쓰려고 해서 그걸 분산해서 써야 되는 그런 숙제를 안고는 있습니다만은 임다빈 기수가 이런 류의 마필을 잘 다뤄요. 결대로 풀어갈 수 있고요. 내선을 장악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임다빈 기수가 이렇게 지구력형 마필, 조금 악벽 있는 마필들을 굉장히 재갈을 잘 물려서 몰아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3번 페어 스카이즈는 거리적으로 전개적으로 유리한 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점에서 요 마필까지 한번 눈여겨보시는 거 참고하시고요. 마지막 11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1400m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11경주입니다. 자, 출주 두수는 적지만 또 언뜻 봐선 인기마 접전 같지만 마지막 경주고 좀 더 신중하게 한 번 더 현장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토대로 설명을 드린다면 먼저 2번 드래곤 불패는 직전경주 패배를 거울 삼아 또 늦발주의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발전습을 수차례 반복했고 또 탄력 보강도 잘했고 또 장추열 기수의 노련한 기승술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나 장추열 기수가 기승경주인데 기승경주를 유예하고 마지막 임하는 만큼 이번 드래곤 볼펜은 입상 경쟁력이 매우 높다는 것은 분명한, 분명한 사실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훈련 우수 마필 중에서 6번 스트렝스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단독 선행만 나선다면 이 마필은 선행 가면 굉장히 잘 뛰는 마필이에요. 따라가는 것보다는 앞에 가는 게 좋아요. 그 점을 잘 알고 있는 이동하 기수기 때문에 또 53주 김동철 마방이 성실한 승부의지만 주문해 준다면 6번 스트렝스는 한 바퀴 선행 승부를 이끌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고, 예전에는 뭐 1600m도 원사이드하게 선행으로 아주 여유있게 우승한 예전 기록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할 때 1400이라면 더더욱 6번 스트렝스가 한 바퀴 승부를 이끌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 복병마 중에서는 7번 두손 오픈입니다. 만에 하나 6번 스트렝스가 따라가는 작전을 펼칠 경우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마필은 누가 뭐래도 7번 두손 오픈입니다. 요 마필은 몸싸움이 좀 약하고 또 모래 정력도 조금 부족해서 선행을 가는 게 유리해요. 그런데 계속적으로 8번 게이트, 11번 게이트, 게이트 조건이 받쳐지를 못했고 그때 당시는 또 워낙에 빠른 말들이 대거 출전해서 선행 힘 한 배 한번 못하고 끝나고 끝나고 그랬던 마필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만큼은 1400이고 그렇게 빠른 발을 보유한 마필이 몇 도 없기 때문에 7번 두손 오픈이 기습선행을 감행할 가능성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요. 주로 상태가 가볍기 때문에 선행 가면 3차권 정도는 버틸 수 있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7번 두손 오픈의 기습 가능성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볼 가치가 있어 설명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며 제가 준비한 내용 일요서울 11경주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는 현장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